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마가복음 2장 17절의 말씀으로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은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예수께서는 복음의 시작을 하시면서 수많은 병든 자들을 고치셨습니다. 그것은 죄에 매여 죽을 인생들을 살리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오늘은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마가복음 2장은 중풍병자를 고치시고 레위를 부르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예수께서는 가버나움에서 네 친구가 메고 온 중풍병자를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고쳐주셨습니다. 예수께서는 그 중풍병자에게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고 선포하셨습니다. 그러나 어떤 서기관들은 신성 모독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예수께서는 중풍병자에게 네 상을 들고 가라고 하심으로 치유를 선포하셨습니다. 이것은 예수께서 죄를 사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것을 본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우리가 이런 일을 도무지 보지 못하였다고 고백합니다. 예수께서는 이 사건 이후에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은 것을 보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름으로 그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됩니다. 그 후에 레위 집에서 식사하시게 됩니다. 레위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인 마태로 마태복음을 기록하게 됩니다. 그것을 본 바리새인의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죄인 및 세리들과 함께 잡수시는 것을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세리 및 죄인들과 함께 먹는가라고 비난합니다. 예수께서는 이에 대해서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고 하심으로 자신이 오신 목적에 대해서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레위는 사람들에게 비난받는 세리였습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그를 택하심으로 죄인된 그를 의롭다고 인쳐주신 것입니다. 예수를 따르지 않았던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자신들은 건강하고 의로운 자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세리들과 창녀들이 그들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은 병들고 죄인된 자들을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확실히 알아야 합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성도들도 예수께서 오신 목적을 안다고 한다면 우리 죄인된 모습 이대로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습니다. 우리는 유대인도 아니요 이방인이지만 하나님의 구원함을 받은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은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믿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따른다면 아직도 주를 알지 못하고 죽어가는 자들을 주께로 인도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삶을 끝까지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죄인을 부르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삶을 살아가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